예, 예, 소영웅주의라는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하는 영웅이 되려 하는데 이 범위가 너무 좁다는 거. 그러니까 학교의 한, 한 학급이라든지 한 동네라든지 혹은 나라를 위해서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라 하더라도 그 어떤 범위가 너무 지나치게 좁아가지고 정말로 공익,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영웅적인 선행을 베푸는 그런 거하고는 좀 거리가 있는 거. 다만 어느 어, 한정된 범위에서만 좀 칭찬을 일시적으로 받을 수는 있으나 그것이 정말 지속적인 그런 공적을 되기는 좀 곤란한 이런 거. 이건 뭐 굳이 설명 안 해도 선, 선, 성인이 되신, 예? 많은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더 이상 이런 거에 예, 휩쓸리지 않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성인이 되어도 많은 사람들이 휩쓸리는 그러한 또 이데올로기, 주의니까 이데올로기죠. 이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뭐냐면 소선행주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냥 소선주의라고 해도 되겠지만 여기서 다섯, 다섯 자니까 여기서도 소선행주의라고 되죠. 그러니까 이것은 그러니까 어 그냥 눈앞에 보이는 사람, 뭐 물론 가족일 수도 있겠지만 가족은 아무래도 객관적인 선행으로 많이 인정 안 하니까 바로 눈앞에 보이는 누구 사람한테 예, 불필요한 인심을 많이 베푼다든가 돈을 꿔달라면 꿔준다든가 뭔가 거절을 못하고 그런, 그러는 경우, 이런 것이 이제 이 하나 한정된 작은 범위에서는 이것을 그 선행으로 스스로가 느낄 수 있고 스스로가 이것을 해서 자기가 피해를 아직 안 받았을 경우는 뿌듯하고 보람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그 자기가는 이렇게 선행을 아니라고 해서 하지만은 어, 결국에는 넓은 범위에서 보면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고, 어, 실제로 그렇게 뭐 크게 칭찬받을 일도 아닌데 자기 스스로만 만족한 경우가 있죠. 가, 에, 가령 이제 그 아는 사람 누구가 방탕해서 비, 빚을 졌는데서 신용불량자가 되는데 빨리 구해달라고 막 그래요. 그럼 어 구해주지 하고 빨리 돈을 어, 꺼달라 어, 어, 마련해가지고 그 사람을 신용불량에서 구해줘요. 그럼 구해준 다음에 그럼 그 사람이 그, 잘 갚아주고 그러냐면 그런 사람이 또 갚을 가능성은 별로 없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리고 또 그런 좀 어, 어떤 생활에 그 그런 이제 판단 수준이 낮은 사람들은 그만큼 또 도와주더라도 그 도와준 사람의 마음만처럼 똑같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항상 남을 사람들 사이를 서로 이용하고 이용당하는 그런 사람 관계로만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한테 누가 도와준다 하더라도 아, 이 도와준 사람은 그 이 도와, 도움 받는 사람이 도와준 사람은 어, 자기에게 무슨 이익이 되니까 그러니까 뭘 바라고 도와줬겠지 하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그 그렇게 고맙게 생각을 안 합니다. 물론 돈 같으면 객관적인 거니까 그나마 안 그렇지만 다른 거 이제 예를 들어 이런 일들을 도와준다든가 그런 거 같은 경우 이게 기껏 도와줬더니 나중에 누가 언제 도와달랬냐 그런 말 나오죠 이제. 그, 그, 그러니까 어, 이런 그 선행 이런 것은 요 자체가 물론 나쁜 거 아닙니다. 당연히. 특히 가족 같은 경우 그 업을, 업장을 푸는 거, 업보를 푸는 거에 있어서 에, 빚을 진 자식, 전생에 빚을 진 자식한테는 많이 베풀어야 그 업을 풀고 가족들도 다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에, 그리고 저기 응? 그런데 이런 가깝게 만난 사람, 꼭 친한 사람도 아닌데도 이제 막 서, 그 선행을 베풀려고 하죠. 이런 이런 사람은 그럼 어쨌든 가까이 만났으니까 업을 이제 푸는데 도움 주는 건 마찬가지죠. 하지만 이런 행위는 그 자기가 그런 일, 부분적인 행위이고 자기 삶의 일부라는 것으로 그런 걸로 그쳐야지 이것이 어, 선행으로서 인간이 어, 자기가 그냥 아주 좋아서 하는 거 그 이상으로 뭔가 의무감과 뭐 사명감으로 이렇게 하는 거 이런 거하고 착각하면은 참 안 되는 겁니다. 그런 만한 가치는 없는 겁니다. 자기가 그냥 가까운 인연 혹은 이제 얽힌 인연으로서 어차피 도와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 경우는 하겠지만은 어떤 선한 일을 하게 대한 의무감 그런 거 가지고 사람 혹은 이제 개 같은 나 동물한테 도와주는 경우도 이제 아까 이제 사람은 좀 안 좋은 사람 경우와 경우에 기껏 도와줘도 이제 배신당하지만 동물은 그런 경우 없죠. 별 훨씬 없죠. 그러니까 그, 그거보다 훨씬 쉬운 이제 동물한테 이제 예, 선행을 베푸는 거 그런 것도 물론 하나의 자기만족의 방법일 수 있는데 하여튼 이런 것들이 모두 다가 이제 너무 어떤 의무감과 사명감을 크게 가지고 할 만한 그런 행동인가 이런 거는 자기가 좀 신중히 판단해야 되는 겁니다. 그 판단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니까 바로 이러한 남을 위해서 하는 것 말보다 지식과 지혜를 길러가지고 그것을 자기 판단력을 늘려가 나가야 되는 겁니다. 지식과 지혜를 길러가지고 그러니까 그 자기의 그 하는 일이 얼마나 큰 범위에서도 선이 될 수 있는가, 응? 대선, 응? 그것이 될 수 있는가, 그리고 절대선이 선에 가까워질 수가 있는가, 이것을 자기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지식과 지혜를 기르는 것, 이것이 영적인 구원과 우리 그 인간의 그 영성 구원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영성구원, 이, 이것은 그러니까 어, 앞에 착한 일 이런 거에만 강조가 되다 보면 작은 소선, 작은 선 이걸로 이렇게 착, 착, 만족하고 착각하고 그런 그런 거에 빠져들기가 쉽죠. 그러니까 그것으로 인간의 구원이 되는, 되는 것이 아니라 예, 지식을 높여서 지식을 쌓아서 지식을 넓혀서 어, 그래가지고 지혜를 기르는 것. 그렇게 함으로써 그 어떤 큰 선에 대한 자신의 판단력, 그것을 기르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